여러분 반갑습니다. 잭킴입니다. 네, 오늘은 공을 바라보는 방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은 공을 치실 때 공을 어떻게 보시나요? 이렇게 아주 자세히 이렇게 보면서 이렇게 치시나요? 아니면 공을 보지 않고 이렇게 치시나요? 예. 골프 공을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사실 자세하게 레슨이라든지 또는 유튜브 영상에서 잘 다뤄지지 않은 것 같습니다. 우리가 보통 이 날아가는 공이라든지 또는 격투기 선수들이라든지 하시는 분들은 공을 굉장히 아마 자세히 이렇게 보실 거예요. 격투기 선수는 공이 아니겠죠. <laughs> 상대방의 주먹이겠죠. 예. 주먹뿐만 아니라 전체의 어떤 움직임이겠죠. 그죠? 상대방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이렇게 잘 지켜봐야 상대방의 공격을 피할 수 있고, 또 야구선수 같은 경우는 야구선수도 아마 공만 바라보는 건 아닐 거예요. 투수의 어떤 투구 폼을 정확하게 읽으면서 공이 날아오는 부분을 보고, 배트에 정확하게 컨택을 하려고 하겠죠. 그러면 우리 골프는 공이 이렇게 바닥에 놓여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공은 사실은 가만히 있는 공이죠. 그죠? 근데 이 공을 칠 때 우리는 이 공을 자세히 <laughs> 보고 치나요? 아니면은 보고 쳐야 될까요? 일단 저는 먼저 이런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습니다. 두 가지 측면입니다. 먼저 하나는 공을 봐야 되는지 안 봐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과, 또 하나는 공을 보는 방식에 대한 부분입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우리 사람에게는 그 어떤 물체를 우리가 봤을 때 그 물체의 위치에 대한 어떤 지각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한번 힐끗 이렇게 쳐다봄으로 인해서 사실 공의 위치를 순식간에 우리의 뇌는 슈퍼컴퓨터보다 더 뛰어나죠. 순식간에 공의 위치를 파악을 합니다. 그리고 이 공은 다른 방향으로 가지가 않죠. 항상 그 자리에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공을 지속적으로 내가 보고 있지 않다 하더라도 사실 공의 위치는 알 수가 있죠. 이렇게 한번 쳐다보고 타겟 방향을 보더라도 공은 여기점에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공을 한번 보고 타겟 방향을 보고 이렇게 친다고 하더라도 공을 보지 않더라도 사실은 공의 위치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공을 안 보고 쳐도 될까요? 근데 한번 슬쩍 보고도 공의 위치를 알 수는 있지만 우리가 시각적인 정보에 의해서 그 위치에 대한 나의 그 지각을 좀 더 강화시키는 것이죠. 그래서 공을 지속적으로 내가 이렇게 보고 있으면 한번 힐끗 본 것으로 인해서 공의 위치를 알 수 있지만 그 위치에 대한 정보가 좀 더 강화가 되겠죠. 그래서 공은 눈으로 이렇게 어느 정도는 느낌을 가지고 보고 있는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이제 재밌는 사실이 하나 있죠. 공을 이렇게 보고 있으라고 말씀을 드리면 어떻게 공을 보시느냐 하면 굉장히 집중을 하죠. 그러니까 잘해야 되겠죠. 공을 보라고 했으니까 공을 굉장히 집중하면서 공을 보고 이렇게 치시면 어떤 현상이 발생이 되냐면 스윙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우리의 뇌가 이 스윙을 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굉장히 짧은 시간이거든요. 거의 1초 1초 근방의 어떤 시간인데 그 짧은 시간에 내 뇌가 이 공을 아주 자세히 들여다봐야지, 정말 이 dimple 하나하나까지 내가 자세히 들여다봐야지 하고 생각을 하고 스윙을 하시게 된다면 이 전체적인 스윙의 그 흐름, 스윙 시퀀스라고 그러죠. 테이크백을 해서 칠 때 몸의 수많은 동작들이 연속적으로 아주 일정한 시간에 의해서 다다닥 진행이 돼야 되는데 너무 공을 보는데 집착을 해서 몸의 움직임이 굉장히 둔화된다는 거죠. 그래서 공의 위치를 처음에 확인하고 그 다음에 내가 공을 잘 봄으로 해서 어느 정도 인지를 하면서 공을 보면서 치는 건 맞지만 그 공을 보는 그 행위에 대해서 너무 집착하거나 너무 강하게 몰입하게 되면 오히려 스윙이 더 안 좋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공을 바라보고 치실 때는 공을 좀 더 자세히 보는 것은 좋으나 너무 그 공을 보는 행위에 대해서 내 마음을, 내 정신을 뺏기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은 몸이 스윙이 제대로 일어나지가 않고요. 너무 거기에 몰입이 돼서 조금 전에 말씀드린 스윙 시퀀스가 다 깨져서 좋은 결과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렇다면 제가 이제 공을 이렇게 어느 정도는 보셔야 된다고 했죠. 그렇지만 너무 마음을 뺏기지 않는 상태에서 공을 보는데, 그러면 우리가 공을 볼 때 우리는 시선이라는 것이 있죠. 시선이라는 것을 공을 바라보기 때문에 시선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 시선이 어떤 방식으로 형성이 되는지 또는 이루어지는지 또는 바라볼 때 어떤 느낌이 어떤지에 대해서 우리가 알고 계셔야 사실은 스윙을 할 때 당황하지 않습니다. 제가 한 가지 예를 들어 볼게요. 공을 치시는데 보통 헤드업 하지 말라, 머리를 고정해라고 얘기를 많이 하죠. 그 다음에 제가 또 방금 공을 어느 정도 좀 주의 깊게 바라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게 했을 때 만약에 이 공을 제가 양쪽 눈으로 그대로 너무 집중하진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지켜보고 헤드업하지 않고 이렇게 스윙을 한다면 어떤 결과가 초래될까요? 내가 이 공을 바라보는 모습은 굉장히 안정적일 수 있습니다. 계속 양쪽 눈으로 공을 쳐다보면서 이 시선이 좌우로 움직이지 않고 아래 위로 움직이지 않고 그 시선을 조절하면서 치신다라면은 머리가 굉장히 고정이 되겠죠. 그랬을 때는 시선도 변화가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방식으로 만약에 공을 치시면 스윙의 크기가 굉장히 작아지고 그 다음에 막히는 스윙을 하시기 쉽습니다. 스윙을 하시고 나서도 몸이 돌아가지 않는 형태의 스윙이 마무리가 되고, 마찬가지로 백스윙을 하실 때도조차 충분한 회전량을 가져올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올바른 공을 바라보는 방식 또는 시선의 어떤 그 시선을 어떻게 주느냐면, 테이크백을 하셨을 때는 머리가 살짝 오른쪽으로 돌아가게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공을 차분히 바라보고 있을 때 그 부분을 충분히 인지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머리가 아예 옆으로 이렇게 빠지는, 그러니까 몸이 스웨이 동작이 돼서 일어나는 시선의 어떤 그런 보는 방식, 공이 보여지는 방식은 피해야 되겠지만, 몸통이 회전하면서 우리 시선이 틀어지는 것은 충분히 예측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연습하실 때 분명히 내가 머리를 고정하고 머리가 고정된 상태에서 회전만 했을 때의 어떤 시선이 틀어지는 부분에 대해서 알고 계셔야 되고 익숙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하셔야 그 시선에 대해서 당황하지 않고 공을 쳐다보면서도 아, 이게 올바로 현재 동작이 이루어지고 있구나 라고 본인이 아실 거고요. 그 다음에 공을 치실 때도 마찬가지. 양쪽 눈으로 그대로 공을 바라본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스윙의 흐름에 따라서 약간은 시선이 뒤쪽으로 돌아가는 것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이렇게 내려보는 눈이 약간 이렇게 옆으로 돌아간다라는 거. 그래서 보고 나면 그대로 시선이 그대로 돌아가서 상체가 세워지면서 마무리되어지는 이 전체적인 이 시선의 방향이 조금씩 조금씩 바뀌고, 그 바뀌는 내용에 대해서 본인이 충분히 알고 계시고 공을 치셔야 됩니다. 공을 바라볼 때 무조건 변화되지 않는 형태로 해서 공을 치시면은 좋은 공이 안 되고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테이크백을 하실 때는 약간 시선이 돌아가는 걸 아셔야 되고, 마찬가지 다운스윙을 할 때는 살짝 공 쪽으로 살짝 가까워지고, 그 다음에 시선이 약간 사선으로 돌아가서 여기서 고개를 바로 들어 세우시면 헤드업이 되실 거고요. 그대로 옆으로 돌아가서 공을 옆으로 바라보는 형태로 되면 좋은 시선 처리가 되겠죠. 그 다음에 몸을 바로 세워서 피니시 마무리를 하시면 아주 좋은 시선 처리를 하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그래서 기존에 내가 공을 도대체 보고 쳤는지 <laughs> 안 보고 쳤는지, 아마 그것도 잘 기억이 안 나실 겁니다. 오늘 연습장 가시면 공을 오늘 유심히 한번 보시고요. 그 다음에 그 공을 보는 방식에 대해서 한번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참고로 해서 본인이 한번 직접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공을 자세히 보기는 봐야 되고요. 하지만 그 공을 칠 때 너무 그 보는 것에 몰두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시선의 흐름이 어느 정도는 조금 너무 고정된 것이 아니고 자연스럽게 돌아간다는 부분을 충분히 인지하시고, 또 거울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활용해서 내 머리가 좌우로 이렇게 움직이지 않고 그냥 회전되는 형태의 어떤 이 시선 처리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익숙해져 보시면 좀 더 좋은 공, 좀 더 일관되고 또 더 멀리 가는 공을 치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그래서 꼭 한번 이 부분 연습해 보시고 댓글로 또 피드백 주시면은 제가 그 피드백에 맞춰서 또 추가적인 내용을 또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화이팅!